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샤리프 파키스탄 총리의 전용기가 사우디 영공에 진입하자 사우디 왕립 공군의 F-15 전투기가 에스코트합니다. 이는 예전에 도널드 트럼프나 블라지미르 푸틴에 제공된 최고급 의전입니다. 리야드 거리에는 파키스탄 국기, 이슬라마바드는 사우디 국기가 게양돼 이 순간의 장엄함은 더욱 강조됐습니다. 이스라엘의 카타르 공격을 계기로 도하에서 아랍 이슬람 회의가 열린 뒤 사우디아라비아와 파키스탄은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어느 한쪽에 대한 공격은 다른 쪽 공격으로 간주된다는 내용입니다. 중동에서 가장 부유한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슬람권 유일의 핵무장 국가인 파키스탄이 손을 잡은 것입니다. 이를 두고 이슬람판 나토의 태동으로 많은 국제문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9월 17일 사우디아라비아의 빈 살만 왕세자와 파키스탄의 샤바즈 샤리프 총리는 양국 간 상호 방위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모든 전문가들은 9월 9일 있었던 이스라엘의 카타르 공습이 아랍 이슬람권의 안보 협력을 촉진시켰다는 데 동의합니다. 이스라엘은 일단 아랍 세계를 통합시키는 공동의 적이 됐습니다. 그러나 아랍 이슬람권 전체가 나토와 같은 본격적인 군사동맹을 출범시키는 것은 아직은 시기상조입니다. 나라마다 우선순위가 다릅니다. 이집트는 시나이 반도와 가자 지구에 집중하고 있으며 걸프 국가들은 이란과 예멘의 후티군에 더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요르단은 국경 안보와 경제, 모로코와 튀니지는 샤헬 지역의 테러 위협과 불안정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로 인해 통일된 전략을 수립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일단 사우디아라비아와 파키스탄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을 믿지 않습니다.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모두 못 믿을 존재라는 불신이 팽배합니다. 미국은 결국 아랍 국가들과의 관계보다는 이스라엘과의 동맹을 더 중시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미국에 대한 신뢰가 약화되는 가운데 사우디아라비아는 새로운 지역 동맹을 모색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아랍권의 파트너십 선택은 제한적입니다. 터키도 고려할 수 있지만 아랍권은 터키의 제국주의적 야망을 경계합니다. 터키는 16세기부터 제1차 세계대전 종전까지 중동을 지배했으며 아랍인들을 2등 시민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리야드에 있어서 이슬라마바드는 새로운 동맹이 아닙니다. 양국은 1960년대부터 긴밀히 협력해왔으며 파키스탄군은 이란 이라크 전쟁 이후 사우디아라비아에 주둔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1,500에서 2,000명 사이의 파키스탄 병력이 사우디군의 작전, 기술, 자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대가로 사우디아라비아는 파키스탄에 재정 지원을 해왔습니다. 이번 방위협정은 또한 사우디아라비아가 어려운 시기에 차관, 유예된 석유자금, 지속적인 인도적 정치적 지원을 통해 보여준 지속적 지원에 대한 파키스탄의 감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지원은 파키스탄의 핵 개발 프로그램에도 사용됩니다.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의 핵무기 제조를 금지하자 리야드는 파키스탄의 이슬람 핵무기에 투자해 언젠가는 도움을 얻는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빈 살만 사우디 왕세자는 2024년 린지 그레이엄 미국 상원의원을 만난 자리에서 핵무기는 파키스탄에서 사면 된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침 파키스탄은 냉전 시기 미국과 상호 방위조약을 유지했지만 지금은 해체됐습니다. 현재 파키스탄은 더 이상 친미 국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중국과 엄청나게 긴밀합니다. 물론 중국과 공식적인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파키스탄이 사우디아라비아에 핵 우산을 제공하는 것은 중국의 이해관계와도 맞아떨어집니다. 두 나라 모두 중국과는 우호적입니다. 파키스탄과의 동맹을 공식화함으로써 리야드는 미국과 이스라엘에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핵우산에는 이스라엘까지의 비행시간 등 여러 기술적 한계가 있지만 파키스탄의 미사일 프로그램 개발과 향후 사우디아라비아 영토에 파키스탄 미사일 기지를 배치할 가능성 덕분에 이러한 한계는 극복 가능합니다. 예루살렘 포스트는 남아시아와 중동의 안보 구조는 점점 더 상호 연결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에서 인도는 또 다른 패배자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발발할 경우 사우디아라비아는 파키스탄 편에 서서 싸워야 합니다. 이는 사우디아라비아를 필두로 한 페르시아만 군주국들이 더 이상 인도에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을 제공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결국 수년 전 러시아 에너지에 투자하면서 러시아에서 석유를 구매하지 말라는 미국의 요구를 단호히 거부했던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의 선견지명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1947년 8월 파키스탄이 독립한 후 이슬라마바드를 최초로 승인한 국가 중 하나였습니다. 1951년 두 나라는 우호 조약에 서명해 수십 년간의 전략적, 정치적, 군사적, 경제적 협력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두 나라의 새로운 관계에서 인도의 지역적 적대국이자 미국의 경쟁자인 중국도 승자입니다. 중국이 두 나라 동맹에 관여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사우디 파키스탄 관계 공식화는 중동에서 중국의 입지를 강화하고 지역 경쟁국인 인도에게는 추가적인 긴장 요인을 조성합니다. 이러한 동맹은 중동 문제에 대한 중국의 영향력 확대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도구는 더욱 확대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집트와 사우디아라비아 간의 동맹처럼 다른 사실상의 동맹을 공식화하고 이를 사우디, 파키스탄 축에 편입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최대 위협은 역시 미국입니다. 미국은 절대 사우디, 파키스탄이 결과적으로 중국 영향에 놓이는 것을 허용할 수 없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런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미국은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가 절대적인 왕위 계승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을 꺼내들어 시비를 걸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왕위 계승권자로 다른 사람을 선택해 사우디의 내정에 간섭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미국은 특정 국가의 내분을 일으켜 정권을 갈아엎는 데는 도같은 나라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